자, 가출 청소년, 청소년 상황극 레디 액션.
야, 학교 갈 시간이다. 일어나. 학교 갈 시간이야. 아이고, 또 내가 데려다 줘야 쓰겠네.
아니, 자는 아들을 누가 끌고 학교까지 가?
선생님, 선생님.
거기 클럽이잖아.
선생님, 오늘도 잘 부탁드려요.
<laughs>
뭐 제물로 쓰든지 마음대로 하세요.
그렇게 학교를 집에다 데려다 주고 <clears throat> 집에서 나, 아, 집에서 엄청 한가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던 스포 엄마. 스포 엄마가 차 한 잔을 먹으려 할 때 그 순간 소가 갑자기 집에 다시 돌아왔다.
엄마!
아,
엄마! 그런 거 마시지 말고.
엄마 때린 거니 집 나가.
하, 오늘부터 집에 나오게 됐다.
아니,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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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니, 잠만, 잠만, 야, 잠시만.
아, 어떻게 지내야 되지? <laughs> 예?
엄마가 나가랬다고 나가는 아들이 어딨어?
<laughs> 왜 나가라며?
넌, 너는 반항아야, 반항아.
안 나가라고?
그래, 네가 나간다 해야지.
엄마, 내가 내, 내 발로 직접 나갈 거야.
어, 가.
아니, 너무 친절하잖아. 좀 더, 좀 더 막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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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말. 얘는 정말 불, 정말 불량해.
야, 내가 만만해? 나갈 거야, 집.
나, 나가버렸.
어쨌든 집에 나가게 된 수, 소. 집에 나간 지 오 분이 넘었다.
아, 돈도 없는데. 아, 춥고 좀 있어야겠다.
어, 김 과장. 우리 집 비는데 올래?
어, 가도 돼?
빨리 와.
알았어, 클럽에서 금방 갈게. 아유, 씨발, 밀어보라는 것도 힘드네. 미스 김! 미스 김 어딨어? <laughs> 미스 김? 너무한 거 아니야?
결계다.
<laughs> 아, 존나 멍청해.
어서 들어와.
알았어, 미스 김. 문이 안 닫혀. <laughs>
<laughs> 어쨌든 집에 나온 지 칠 분이 지난 소. 소는 어, 앞에 <laughs> 쓰레기 태우는 곳에서 몸을 녹이고 있다가 배가 고파졌다.
아, 추워. 아, 너 돈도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야, 돈 좀 있냐?
아들아, 아들아, 너니?
아, 아빠, 아빠.
아들아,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아빠였어?
엄마가 나가라고 진짜 나가면 어떡해 하니, 아들아.
어, 미스김 춤 좀 추.
<laughs> 내가 네 엄마를 해, 설득하고 오겠다.
아, 미스김 춤 좀 추는데.
아, yes.
지금 뭐 하는 거야?
죽이면 어떡해!
아니었어? 아들아.
아빠, 아빠, 잠깐만, 아빠, 잠깐만 비켜봐. 아, 있다. <laughs> 엄마 통장 잔금이랑 <laughs>
에휴, 아빠처럼 크게 말길 바랬어야 됐는데. 니도 아빠랑 똑같구나.
나갔다 올게요. <laughs> 아,
뭐야, 누구세요?
뭐? 님은 누구세요?
정말 씨발. 내가 분명 네 관 속에다 쳐넣었었는데?
뭐라고?
관 어딨어?
어쨌든 소가 가출한 지 벌써 이십 분이 된 시간이었다. 그 시간 오후 아홉 시 사십 분.
아, 아,
이십 분, 이십 분 만에 부모님 죽고.
밤이, 밤에 갈 데가 없는데 어떻게 가야 되지?
어? 뭐지? 아, 소는, 소는 이상한 전광판을 보고 흥미를 가지게 된다.
아니, 울산?
울산 아니야! 울산 아니야.
이코형한테 전화를 해야겠어. 이코야, 아, 띠띠띠띠띠, 띠르르.
띠르르리.
띠.
어서 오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이코 형!
여보세요? 어?
형, 나- 내가 집을 나와서 그런데 형 집에 좀 묵어도 돼?
아니.
아, 내가, 내가 돈 있으니까 내가 갈게.
안 돼. 형집에 영재 자고 있어. 안 돼, 오지 마.
하, 안 된다고 하네. 알았어.
어, 그래. 소는 집에 나오고 할 게 없어서 계속 집 주위를 맴돌고 있었다.
아, 진짜 뭐하지? <laughs> 지금 들어가면 혼날 것 같은데.
그때 소가 쓰레기를 태우고 있을 때 갑자기 한 불량배가 소한테 찾아왔다.
아, 추워.
어디서 좋은 신음소리가 들리는군.
<laughs> 엄마. 엄마.
아니, 엄마 지금 여기서 나왔는데.
어.
어떠, 어떠한 불량배가 소에게 다가왔다.
아들아.
불량배인데?
아, 불량배야?
목소리 바꿔.
야, 이 소새끼야. 하늘을 보거라. 하늘을 보거라.
하늘을 뭐.
내가 바로 정월 대보름이다.
엄마야. 야, 꿀코 소원, 꿀코 소원 빌자.
내가 바로 정월 대보름이다.
아, 이 정월 대보름이 왜 여기서 나와?
오늘 하루,
오늘이 정월 대보름이니까
올해 일 년 잘 풀리길 기도하며.
넌 안 돼.
아!
아,
소는 정월 대보름을 보면서 소원을 빌게 된다.
제발
소원을 빌어.
집에 돌아가게 해주세요.
오, 나 별동물 아니야. 무슨 소원을 빌어 나한테. 왜, 왜 나한테 소원을 빌어? 원래 내 밑에서 어? 쥐불놀이나 짚신밟기나 어? 달맞이나 그런 거 하는 거야, 멍청아.
빨리 다시 올라가. 다리 왜 떼 떨어져 있어.
아.
소는 가출한 지 벌써 사십 분이 되었다.
아, 갈수록 추워진다.
소는, 소는 갑자기 배고파져서 어, 근처에 있는 슈퍼에 들리기로 하였다.
슈퍼 어딨어?
어딘 가는 슈퍼겠지? 슈퍼냐 여기가?
아, 추워. 아, 어디 먹을게. 아줌마, 저, 저 코, 초커비 하나랑 빼빼로 두 개 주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야, 무슨 집이 무슨 자기 집이 됐다가 슈퍼가 됐다가 엄마는 아줌마가 됐다가 뭐가 됐다가 쟤 또 뭐야?
아,
돈은 주고 가야지.
찹쌀떡!
아, 추워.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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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저씨는 아니야.
<clears throat> 소는 일단 집 밖을, 야, 야, 얼굴이 안 보여. 집 밖을 나왔기 때문에 그래도 뭔가 일이라도 하면서 돈을 벌어야 되지 않을까 하면서 알바할 곳을 찾고 있었다.
이렇게 얼어 죽을 바에는 일하면서 죽는 게 낫겠지.
알바할 곳을 빨리 찾아. 알바할 곳을.
<laughs> 알바할 곳이 어딨어?
<laughs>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알바할 곳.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저기 알바할 곳, 알바할 곳. 소는, 소는 어떤 한 곳에 알바를 하려고 신청을 하러 왔다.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왜? 알바하고 싶어서 왔어?
네.
그럼 여기 앉아서 저기 꽃 보이지, 꽃.
어, 뭐지? 빗물이 왜 이렇게 따뜻해?
네, 보여요.
이게 분수 알바거든?
네.
손님들한테 물 뿌려주면 되는 거야. 할 수 있겠어?
<laughs> 해보겠습니다.
한번 따라해봐.
어, 뭐지? 빗물이 왜 이렇게 끈적끈적하지? 집 안으로 들어가야겠다.
붉은 소나기에 나를 뛰노네. 나는 꿈인지 생신지 내게 물으네.
아,
파티크림, 파티클인가?
파티
뭔지 모르겠어.
뭔지. 소는, 소는 아무래도 이 일이 자기하고 맞는 것 같지 않아 다른 알바를 구하러 가려고 했다.
아,
아, 이거면 되겠습니까?
찾아.
안 돼. 힘이 부족해. 공중에서 다 사라지잖니.
아,
아니, 하늘에다 뿜지 말고.
아, 역시 이 일은 아닌 것 같아.
소는 다른 알바를 구하러 가기로 했다.
안 사라졌어.
알바 구합니다. 알바 구해요.
어,
손, 소는 알바를 구한다는 소, 소리를 듣고 알바를 구하는 곳으로 달려갔다.
알바 구합니다.
여깁니까? <laughs> 알바 구하나요?
누구세요?
중국인이야.
네, 알바 구하나요?
예, 아들이 집을 나가서 여기서 집안일 좀 해주시면은 제가 네, 월급은 톡톡히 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예, 그럼 전 이만.
소는, 소는 집안 청소를 열심히 하였다.
아,
빨리 청소해. 청소하는 거야? 부수는 건데?
청소하라고?
음.
범쉬! 범쉬 오빠! 클럽 가기로 했으면서 이렇게 변장하면 어떡해.
아, 요즘 이게 대세래. 떡꼬치가 대세래, 떡꼬치가.
아니, 무슨 석, 석호 가는 것도 아니고 뭔 분장을 이렇게 했대.
그렇게,
자꾸 춤이나 추자고.
그럴까?
그렇게 소가 집을 나간 지 한 시간이 지나고
분명 주인 아주머니한테 칭찬받겠지? <laughs>
아, 여기 노는 물이 좋구만.
아, 예쁜 아저씨.
Hey, sweetie boy.
이제 소는 알바를, 아, 처, 지방 청소를 다 하고 아줌마한테 전화를 걸었다.
띠리리리링.
혹시 전화 왔어? 전화 왔어?
괜, 괜찮아, 괜찮아. 아들내미 새끼 둔 적 없으니까. 아!
헐.
아들내미가 아닌 것 같은데.
무슨 일 있으시나? 전화를 안 받으시네.
무슨 일이 있으신 것 같은데. 등신, 왜 그래? 누가 그랬어?
난 틀렸어.
아니, 일어설 수 있어. 이 떡꼬치를 먹어. 먹으면 힘이 솟아.
<laughs> 네가 무슨 호빠뱅이야!
빨리 이 떡꼬치를 먹어.
정신 차려, 떡.
그래야지 힘이 솟는다고.
떡 꽂히면은 보보보이스.
어쨌든
아, 내가 하는 말 잘 들어. 어, 내 집으로 찾아가면 아들내미 하나 있을 거야.
어,
걔라도 먹여 살려야 해. 안 그러면 세상이 망.
알겠어. 내 몸 하나 희생하더라도 그 녀석을 먹여 살리겠어.
그럼 나 한, 그럼 난 이만. 아,
그렇게 스포와 엄마가 교통사고로 죽고, 교통사고인가? 어쨌든 죽고, 스포 엄마와 친하게 지냈던
똑똑똑.
티평멍이 집에 찾아왔다.
똑똑똑.
어! 어!
혹시 아들님이십니까?
누구세요? 네.
아들님 이름이 소스라고 하는데 맞습니까?
소스.
네.
소스, 소스요?
네, 소스.
아, 소, 예, 맞습니다. 예.
네, 소스씨.
네.
어머니께서 돌아가셨습니다.
소는 충격에 먹고
울지 마. 네가 죽였어. 네가 죽였어.
소가, 소가 집을 나간 지 한 시간 이십 분 어머니가 죽었다는 소식을 듣게 된다.
엄마가 주네.
아, 나 소스씨!
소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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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야.
재산 다 제 거래요!
내 목소리 들리니? 들리니? 들리니?
밖에서 알아서 살아요! 이 집 제 거예요, 이제.
소야, 소야, 소야.
어머니.
엄마야, 엄마야, 엄마야.
네, 엄마.
지금 개왕님의 힘을 빌려서 너한테 말하고 있어. 말하고.
엄마.
여긴 행복해.
엄마, 저 어떻게 살아야 되죠?
너라도 행복해야 해. 그럼 이만, 이만, 이만.
<clears throat> 소는 집을 나온 지 한 시간 사십 분. 집에 있던 모든 것들을 잃게 된다.
아, 지금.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일단 들어가 보자. 똑똑똑. 아, 문 열리네.
소가 집에 갔을 땐 쓰레기 더미만 넘쳐나고 집안에는 필요한 것들이 없어졌다.
내가 청소하던 거 그대로잖아. 아, 어떻게 살아야 되지?
소는 일단 그래도 뭐라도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알바를 하기로 했다.
알바할 곳이 없어 지금. <laughs> 여기를 봐.
알바 기회 저기 있네. 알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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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가 빨리.
저 혹시 알바 구하시나요?
진짜 사나이가 되고 싶나?
아, 아닌 것 같아 이거.
거기 기다리게 정이야! It's beautiful man power!
너도 뭐야? <laughs>
병원입니다. 환자들을 치료해주기 위해서 이 집을 병원으로 바꿨습니다. 다른 이름으로 허수아비라 쓰고요.
어. 소는 알바도 구하지 못해 병원에서 알바라도 쓸까 하며 병원에 알바를 물어보기로 한다.
어이, 어이, 어이,
어디가 어디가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여기
여기가
어이,
어디가 여기.
병원이야?
어이!
예, 예.
어, 왜 왔어? 같이 왔어?
알바 구하나요?
간호사 구해, 간호사.
제가 간호사 하겠습니다.
간호사 여자만 구하는데?
아,
치료해야 될 것 같은데, 아무래도? 아무래도 일단 수술 먼저 하자.
어,
아,
일단 우리 공주님이 되는 수술 먼저 할까?
<laughs> 데리고 가세요 빨리. 데리고 가세요.
아, 이거 나!
데리고 가세요.
놓아봐!
데리고 가세요. 데리고 가세요. 그렇게 그렇게
자, 친구, 여기 좀 누워볼까?
아, 저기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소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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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야.
엄마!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엄마도 그렇게 여자가 됐어, 여자가.
아!
소가 소는 그렇게 여자가 돼서 여자가 되고.
어? 혹시 어머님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음, 어, 개형님 배가 참 다네요.
어머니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물어보잖아.
어머님 성함이 뭐였지?
<laughs> 물어봐, 물어봐.
어머니 성함이 뭐냐고요?
엄마! 어머님! 야!
지금은 전화를 받을 수 없어. 삐소리 후 음성사서함으로.
건강기록부 보는데 어머니 살아있어요?
어?
응?
진짜요?
살아있어?
어, 어디 계시죠?
몰라요?
사망신고를 안 했겠지.
임펠다운에 있어.
소는, 소는 의사에게 어머니가 살아계신다는 소식을 듣게 된다.
어, 어, 어디, 지금 어디 계신지 아세요, 혹시?
모르겠어.
네, 알겠습니다.
어.
그렇게 소가 집을 나온 지 두 시간 삼십 분.
두 시간을 이런 일이 일어났다니. <laughs> 정말 참혹한데.
어이, 거기! 육군에 가입해라! 진정한 사나이가 되는 Oh, it's my power! So beautiful my body!
소는, 소는 어머니의 소식을 듣기 위해 현재 병원 간판으로 알바를 뛰고 있는 만두에게 어머니의 위치를 물어보기로 한다.
저기, 혹시, 아저씨!
어, 어.
저희 어머님 어디 계신지 아십니까?
너희 어머님?
예.
그 혹시 존나 못생겼는데 여자인 척 옷 입고 다니는 그 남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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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디로 갔냐면은 말이지.
<laughs>
아, 잠깐만, 잠깐만.
아니, 소 아들내미 새끼야. 이 엄마가 욕을 먹고 있는데 흥분도 안 돼?
<laughs>
어디로 갔냐면 말이지.
네.
저쪽으로 갔어.
<laughs> 아, 하늘나라라니.
아니, 아니, 나 아니야. 저기 있잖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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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laughs> 하늘나라라니.
아니, 하늘나라가 아니잖아, 딱 봐도.
<laughs>
하늘나라가 아니라 미국이겠지.
아, 저게 우리 엄마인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그렇죠. 저도 아닌 것 같아요.
그렇게 소가 집을 나온 지 세 시간. 엄마의, 어, 따뜻했던 엄마의 밥상, 밥상과 엄마의 손맛이 기억나기 시작이었다.
내 손은 학교에 친구가 없어?
없어, 왕따야. 아싸야, 아싸.
아싸, 아싸, 춤을 춰봐.
안 되겠다. 이럴 때 내 친구를 한번 불러야겠어. <clears throat> 띠리리. <clears throat>
소는, 소는 친구를 부르기로 하였다.
여보세요, 범아!
어?
어, 내가 엄마를 잃어버려서 그런데.
어서야 나야.
원래 없다.
염라대왕님한테 구걸 좀 해가지고 목숨 좀 받았는데 개로 됐어, 씨발.
어, 왜?
끊어봐.
왜?
엄마, 엄마 맞아?
어, 나야.
엄마가 아닌 것 같아.
아니야, 나야.
엄마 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laughs>
좀 개같이 보여도 네 엄마야.
정말
이렇게 하면 우리 어머니의 밥상을 먹을 수 없다고?
내가 먹는 개밥이라도 줄까?
<laughs> 정말 개 같다.
뭐야, 무슨 일이니?
엄마 내가 잘못했어요. 집 안 나갈게요.
걱정돼서 와봤어.
저것도 뭐야?
엄마 내가 잘못했어. 집 안 나갈게요 이제.
혹시 범, 범씨?
<laughs> 저 친구인데요?
아, 그래요?
느낌 범이라 해요.
소는 소는 개로 돌아온 엄, 개 같은 엄마와, 잠깐만 어감이 좀 이상한데, 어쨌든 엄마와 그의 친구 편머위와 함께 <clears throat> 이젠 어떻게 살아가. 잠깐만, 넌 가출 성스러운데? 왜 갑자기 드래곤볼이지? 돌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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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
엄마가 개항권을 쓴다.
아니야 아니야, 엄마가 개하고 쓰면 안돼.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엄마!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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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엄마 없어. 엄마 엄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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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엄마! 엄마!
소는 집을 나온 지 두 시간 오십 분 친구에게 조언을 듣기로 한다.
네,
누가 집 잡고 있냐? 잡지 마라.
엄마! 엄마!
어?
여보세요, 빨리 여기로 와봐, 빨리.
니 앞이야, 병신아.
빨리 와, 빨리 들어, 들어오라고.
니 앞이야, 병신아. 아! 어, 왔어.
내가 엄마랑 싸워서 집에 나오게 됐는데 이제 어떻게 살아야 돼 이제?
응. 응?
어떻게 살아야 돼? 어떻게?
한강 가, 한강.
그래야겠지?
어, 한강 좋대.
엄마한테 사과 안 드려도 될까?
어? 아이, 그런 거 아니야. 그러면 안 돼. 엄마 기죽어, 그러면.
알았어.
응, 당하는 거 아니야.
친구란 놈이 자살하라고 하고.
아니지, 거기서 알바를 했지. 내가 언제 자살을 했어?
기가 팍팍 기가 산다.
아니 아니야, 보지마 보지마 보지마.
엄마, 엄마, 엄마 아니야, 엄마 아니야.
엄마 아니야 엄마 아니야 엄마 아니야.
엄마 아니야, 개야, 개. 니네 집 개야.
어, 어, 가, 그, 강아지 강아지.
어, 여기 알바로 가잖아.
소는 소는 알바를 구하는 곳에 도착을 하였다.
예. 개팔자가 상팔자지.
안녕하세요. 알바하시러 오셨어요?
여기 무슨 일을 하나요?
예. 아, 제 간 좀 짜주시고 땅만 파주시면 됩니다.
<laughs> 지금 당장 집에, 집에 가서 엄마한테, 엄마한테 사과드려야겠다.
어, 얼른, 시- 얼른 시작해주세요.
어,
야, 이 샹놈의 새끼야! 내가 니보다 살았어도 이 새끼야!
어, 어, 야, 엄마 문 열어!
니가, 어! 일제감정기를 알아, 이 새끼야!
엄마 내가 잘못했어! 문 열어! 와, 뭐야 이거? <laughs> 어, 잠깐만 제발 변신하지 말고.
주인님 뿌뿌. 주인님 뿌뿌 들어갈게요.
그렇게 소가 집을 나온 지 네 시간 삼십 분.
어,
이제는 혼란이 오기 시작한다.
너희 영혼을 구하러 왔다!
엄마가 괴로워요. <laughs>
<laughs>
아, 여기 코끼리가 지나갔잖아. <laughs>
너희 영혼을 구하러 왔다!
프레디가 있네. <laughs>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소는 잠시 생각을 가, 생각을 하기로 하였다. 소는 엄마에게 했던 잘못을 깊게 반성하게 되고,
나는 아무 생각이 없다. 난 아무 생각이 없다.
반성해.
내가 잘못했다. <laughs>
집에 가고 싶어졌다.
집에 오고 싶어.
너 뭐야?
예?
<laughs> 너 뭐야?
아, 죄송합니다. 여기 있으면 안 되는 거였군요.
<laughs>
집, 집에 가서 엄마한테 용서를 구해야겠다.
그렇게 소는 이제 집에 가서 엄마에게 용서를 빌기로 하였다.
와, 씨, 나!
<laughs>
와, 와, 나, 씨!
빨리 집에 가서 엄마한테 빨리 용서를 빌러 가.
어, 엄마! 엄마! 엄마, 나, 씨, 괴로워요.
어머, 소야 왔니?
엄마, 어디 계세요?
기다려보렴. 소야 왔니?
네, 왔어요.
엄마가 지금 파마를 하고 오는 길이라 너 좀 바쁘단다.
엄마, 내가 잘못했어요.
에휴, 알면 됐어. 들어와서 밥이나 먹자.
엄마가,
개새끼가 말을 안 들어?
엄마가 바뀌었어.
개새끼가 말을 안 들어.
어.
엄, 소는 드디어 가출한 지 열두 시간 삼십 분 만에 집에.
아, 맞다. 소야, 두부가 없다. 두부 좀 사와라.
네, 알겠습니다. 아니, 엄마. 엄마, 어떻게 된 거야?
뭐야? 왜 돌아왔?
엄마.
왜 돌아왔어?
엄마, 내가 미안해.
뭐야? 당신은 또 누구?
여보?
버, 범씨?
여보!
범씨!
씁시!
아, 기왕 만난 김에 그거나 하자고.
뭐하는 짓이야!
너 왜 죽었어?
날 왜 죽였어?
소는, 소는 엄마와 아빠가 누군지 혼란이 오기 시작하였다.
내가 엄마야.
<laughs>
내가 엄마라고.
You are girl, I am boy. <clears throat> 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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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잘못했어, 엄마.
알겠어. 빨리 들어와. 밖에 나가서 개고생하지 말고 밥 먹을래?
엄마, 내가 잘못했어. 밥 주세요.
소는 드디어 엄마의 따뜻한 밥상을 먹게 되었다.
감사합니다.
저녁밥 왔어요. 배달하신 분?
예.
예, 여기요. 맛있게 드세요.
자, 마음, 마음껏 먹으렴.
엄마, 이거 뭐야, 이게?
똥이야.
아니, 호빵맨이, 아니, 호빵맨이 무슨 출장 뷔페야!
아니, 저희 범스 중국집이어서
요리 이름이 뭐예요?
이거 춘봉이요.
어, 그래. 아들아, 먹어.
먹어. 아니, 진짜 먹어. 아니, 이게 먹어, 이거 먹어, 이거.
아! 이거 나 먹으라고 하고, 진짜! 나 집 나갈 거야!
그렇게 손은 나가는 게 일 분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소는 다시 집에 나가게 되고 또다시 반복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끝!
아니지, 계속 떼는 상황극이지.
한 번 양아치네, 두 번 양아치.
무한 루트인데.
녹화 종료!
아, 진짜 토했어. 아, 아 진짜 구역질했어.